매일 말씀 묵상. 오늘 레위기 십칠 장, 잠언 삼십일 장, 시편 이십, 이십일 편, 디모데전서 이 장의 말씀을 읽고 그 중에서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묵상해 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네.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은 알 수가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이 죄인인 하나님을 거역한, 하나님을 무시한, 하나님을 대적한, 하나님을 잊어버린, 하나님을 배신한 우리들을, 죄인을 대하시는 하나님 마땅히 하나님을 배역하고 하나님을 배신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그 주인을 알아보지 못하는, 아니 주인에게 짖는, 대항하는 그런 우리들을 심판하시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부모로서 자녀들이 아버지 어머니인 그 아버지 어머니의 그 사랑을 망각하고 그 부모를 무시하고 부모를 버린다. 정말 은혜를 모르는 아주 못돼 먹은 자녀들이라고 말합니다. 단순히 부모 자식 관계뿐만이 아니라 사랑 관계에서도 내가 은혜를 베풀었는데, 내가 선행을 베풀었는데, 호의를 베풀었는데 그것을 오히려 원수로, 악행으로 갚는 그러한, 어떻게 보면 나쁜 사람들, 그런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이잖아요. 하나님과 관계에서. 그런 우리들을 당연히 버리시고 또한 그 죄에 대한 심판을 하시는 것이 마땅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들에게 용서, 그 죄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그 죄를 회개할 수 있는 기회, 곧 구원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
구원받을 수 있는, 구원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우리에게 주시며 또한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그 진리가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그 진리가 우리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하나님의 저주가 아닌, 하나님의 심판이 아닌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얻을 수 있는 그 진리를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그 진리로 말미암아 자유를, 하나님의 사랑을 얻을 수 있, 있게끔 인도하여 주신다. 그 진리는 무엇인가? 바로 이것입니다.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이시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얻을 수 있는 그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 왜? 그가 우리를 위하여 대속 제물 되어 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알기를, 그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그 진리에 이르는, 진리를 깨달은, 진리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신다. 아주 간단한 것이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고, 그 예수, 그 진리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죄인들을 위하여 대속 제물 되어 주셨다. 그래서 그 진리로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으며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할 수 있다. 부디 저와 여러분들의 오늘의 삶에서 진리, 예수 그리스도, 그가 누구이고 그가 무엇을 하였는지를 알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축복된 오늘 하루와 인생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